이곳에 오기 전 제 성공의 기준은 외부가 인정하는 성공에 가까웠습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의 성공은 사람을 살리고 누군가의 길을 밝히는 어두운 밤하늘과 달과 같이 등불 같은 존재로 성장하는 것이라 믿습니다. 우리가 이 자리에서 배운 메시지인 월곡 정신처럼요. 앞으로 이 문 밖을 나선 후에도 우리가 서로를 함께 성장하는 동료로 여기며 길고 깊게 서로 도우면서 걸어간다면 우리 산업은 후대에게 더 단단하고 아름다운 기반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. 마무리로 제가 이제 5년에서 6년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은 삶의 정답이 하나가 아니듯 경험함의 답 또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의 수만큼 각자만의 정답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. 그러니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가 만들어갈 이 길을 주얼리처럼 오랫도록 반짝이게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서툴렀던 제게 나를 인정하고 인생을 긍정하며 나다운 형태로 살아갈 용기를 선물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돈으로는 살 수 없던 귀한 가치와 귀한 사람들을 인생에 가득 품고 이 과정을 마무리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. 이상으로 JBM 16기 강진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GPT 도움 몇 프로 받았는지 확실히. 아우, 너무 0%.
너무 잘.